재밌었으면 됐어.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지금 딱 여기까지 다 젖었거든요. 너, 너 어디까지 젖었니? 아우, 너는? 아, 나는 열심히 안 쳤구나. 나는 여기까지만 젖은 거 보니까. 아유, 참네. 여기 보면 제가 제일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 아니라고? 이런 씨. 네, 어. 네, 어쨌든 저희가 그래서 잠깐 숨도 돌릴 겸 우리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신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나이는 말해주기 싫지만 어, 정확하게 얘네들이 산 것만큼 한 번 더 살고 한 살 더 먹었습니다. 예. 계산 빠르다. 너 수학 잘하지? 이과야? 어, 뭐라고? 서른 살처럼 보인다고? 어, 그거 참 고맙다. 위로가 많이 되네. 예, 서른 살처럼 보인다는 소리는 오늘 처음 들었어, 너네들한테. 예. 자, 어쨌든, 네, 그렇고요. 어, 그래서 지금 체력과 기억력이 많이 딸리는, 네, 노화가 진행 중인 그런 사람이고요. 어, 네. 뭐 따로 또 소개할 게 별로 없어요. 그 인스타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중에서 제 인스타는 여기 맨 밑에 있는 이게 제 인스타예요. 어, 에스 에스 아이 엔 더블유 에이 엔 더블유 에이 이칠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읽을 때는 신화라고 읽으면 됩니다. 욕 같지만 욕 아니고 좀 약간 신화를 귀엽게 발음해봤는데 좀 귀엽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제 인스타 나오고요. 많이 팔로잉 해주시고 오늘 영상 찍은 거 아까 스왈라 다 틀리는 거 영상 올려가지고 해시태그 한 다음 엄청 비웃어 주시면은 제가 좋아요 가서 누를게요. 네, 감사. 너네 대답도 되게 잘한다, 너네. 어, 역시 어린 게 좋다고 아주 그냥 활발하네요. 네. 자, 이번에는 다음 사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너가 해. 뭐야, 팬이에요? 오, 반응이 제일 좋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카가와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 몰랐군요. 네, 저는 유튜버 댄서로 활동하고 있고, 네, 요즘엔 버스킹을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사실은 비가 올 것 같아서 아, 하지 말까 하지 말까 했는데 네, 다이어트 겸 오늘은 열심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난이고요. 여, 여러분들이 오늘 재밌게, 네, 재밌게, 네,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스타그램 여기 검색하시면 두 번째 거가 이 친구 인스타그램이고요. 야, 너가 다이어트란 말하니까 되게 재수없다, 그죠? 어, 또, 네네. 네, 어쨌든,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이 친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여기서 제일 막내 스물네 살 임효진이라고 합니다. 어.
네. 어, 저 이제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 장난이고요. 예, 한국, 한국 사람이고요. 예, 나이는 김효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저희 이제 공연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겨주실 거죠? 네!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이제, 아, 저 여기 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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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아이디, 예, 예, 팔로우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다음 곡 저희 가볼 텐데.